반갑습니다, 친구들.
감사해요.
네, 이번 주부터 우리 목사님과 제가 수요일마다 함께 즐거운 교리 여행을 한번 떠나보려고 해요, 여러분.
와. 음, 맞아요. 예.
네, 목사님, 교리가 뭘까요, 교리?
교리, doctrine, 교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교리 문제 있어?
<laughs> 네, 교리가 뭐냐면 여러분 친구들, 성경을 66권을 우리가 다 보기도 힘들고 또 지키며 살아가기도 힘든데 1643년 영국 1643년 영국 웨스트민스터라는 곳에서 우리 하버트 팔머라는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107가지 아주 간단하게 묻고 답할 수 있도록 아주 성경을 쉽게 이렇게 만들어 준 것을 우리가 볼 때 이렇게 교리적으로 우리가 본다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1643년, 그렇죠. 그렇죠. 허버트 파머. 그렇죠. 맞아. 어, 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묻고 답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그렇죠. 음. 107가지라고 우리 친구들 쫄지 마세요.
네, 맞아요.
최대한 간략하게.
아주 쉽게 돼 있으니까요. 이 107가지를 우리가 이 107가지의 성경의 원리를 함께 우리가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전도사님도 그렇고 목사님도 그렇고 아주 편하게 옷도 편하게 입고, 예, 리얼 토크로 우리가 아주 편하게 이 시간을 활용해 볼까 해요.
네. 리얼 토크. 그렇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목사님, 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제일 첫 번째 질문은 그럼 뭐가 될까요?
어. 그렇죠. 제일 첫 번째 질문은요.
네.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 가장 으뜸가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네.
사람의 제일 첫째 가는 목적이 무엇일까?
음, 음.
뭘까요, 목사님?
하나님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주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기뻐하는 게 바로 우리 인간의 최상위 가장 으뜸가는 첫째 가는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
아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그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영화는 우리가 이번 주에 보셨나요, 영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영화, 우리가 재밌게 본 그 <laughs> 영화 아니죠? 그렇죠?
네, 그 영화 아닙니다. 예.
글로리! 그렇죠.
<laughs>
글로리. 그렇죠. 영화롭게 한다는 거. 우리 친구들 쉽게 생각하면요. 이 영화는요. 요즘에 TV 보면 많은 연예인들을 비롯해서 영향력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인플루언서들 있죠. 그 인플루언서들 생각하면 될 거예요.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딱 인플루언서 여러분 생각하면 되는데, 세상에서 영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주 영광되게 하나님의 이름을 그 사람들에게 높여드리고 드러내는데 이 영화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높여드리는 거죠. 그렇죠.
그 영원히 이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즐거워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제 첫 번째 이 1문의 목적은 우리가 왜라는 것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씀하셨지요.
아멘.
그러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간된 우리가 제일 첫째 되는 목적은 바로 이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고 그리고 이 창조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까지 전도사님이 아주 너무 잘 말씀해 주셨는데, 때로는 이게 하나님을 우리가 영화롭게 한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을 영원히 이렇게 즐거워한다라는 거, 한편으로 되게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때로는 이게 뭐 책 읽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교리가 조금 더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보면은 우리 지금 진주에 있잖아요. 근데 또 나름 뭐 스카이 가려고 하는 그 위에 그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아이들 친구들 보면은 태어나면서부터 뭐 유치원은 어느 유치원에 가야 되고, 초등학교는 어떤 초등학교, 그리고 과외 선생님은 뭐 영어는 어떤 선생님, 수학은 어떤 선생님, 딱 그 루틴이 딱 정해져 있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여러분들 나이 때부터 벌써부터 막 학교를 어디 가고 막 학원을 몇 군데 다니고 정말 자신만을 위해서 그 자신만을 영화롭게 하고 자신만을 영광되게 즐거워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창세기 1장 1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내가 주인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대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세상 사람들은 자신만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지만 우리는 이 인플루언서 된 우리는 정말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만을 영원히 즐거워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 우리가 까먹고 그리고 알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되면 인생이, 우리의 삶이 아주 건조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예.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를 겪고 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망연자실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또 이미 고인이 되신 분도 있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뭐 미국 트럼프 대통령 영부인도 그렇고 지금 감염이 돼가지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든 가운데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지금 완전 너 인성 문제 있어?
맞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
지금 그런 거 보면서 우리가 이겨낼 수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인성, 하나님의 그 인품, 인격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성품을 알아갈 때에 와, 정말 우리 인간의 지혜로는요, 그 하나님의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우리가 알아갈 때, 와, 도저히 우리가 다 깨달을 수가 없어요.
인성 문제 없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우리 지혜를 가지고 우리의 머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다, 하나님 또 재미있는 하나님이다, 이런 걸 깨달을 때 왜 자꾸 웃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너무 기뻐.
목사님께서 조금 더 인플루언서를 좀 하셨는데 여러분, 예, flex 해야 되는 거죠.
Flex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flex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기억나는 것만 담으시고, 여러분 이 핸드폰의 목적이 뭘까요?
그렇죠?
여러분 맞아요.
전화하고 문자하고 기본적인 거 소통하는 거지.
전화하고 문자하고 그리고 맞아요. 소통하는데 또 받아야 돼. 전화를 받고 문자를 받아야 되는데 만약에 이 핸드폰이 여러분 그 기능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 소용없죠. 버려야 되죠.
맞아요. 이걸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게 고장나면 어떻게 할까요? 이 핸드폰을 만든 곳에 가서 우리가 수리를 맡기면 또 그것이 수리가 돼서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고쳐야죠. 맞아요.
이처럼 우리 인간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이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것을 만약에 이것을 알지 못하고 그 기능을 상실해 버렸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바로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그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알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그래서 목사님 한 주간 동안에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정말 즐겁게 하시면서 살아가셨는지 아니면 나만을 위해 영화롭게 하고 나를 즐거워하셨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네, 왜 그런 질문을 저한테 하세요?
어떠셨나요? <laughs> 네.
<laughs> 아, 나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지금, 저희 영혼 털린 것 같은데.
예, 깜짝 놀라셨나요?
아, 네네.
<laughs> 예.
이거 지금 뭐 각본이 없습니다.
네.
대본 없어요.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전도사님도 사실은 되게 친구들에게 정말 설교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고 전하는 입장에서 참 부끄러운 게 많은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이 세상에 드러내고 정말 그분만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이 정말 그렇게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또 부족해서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정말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것이 고장났을 때 찾아가야 되는 것처럼 그때마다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그 방향을 계속해서 잡아간다면 우리가 오늘 이 첫 번째 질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첫 번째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말씀. 그렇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는 이 대답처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인성이 문제가 있다면, 뭔가 인생이 막 꼬이고 막 힘들다면, 맨날 엄마한테 막 이렇게 야단 맞고, 아, 나 정말 왜 너무 힘들어, 막 머리 막 집어뜯고 싶을 때, 그럴 때 우리의 가장 주된 목적, 우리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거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그렇죠.
맞아요. 제일 첫 번째 목적을 깨닫는다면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맞아요.
그래서 목사님 말씀 버리실 겁니까?
그렇죠. 안 돼요, 안 돼. 안 버려. 머리부터 발끝까지 말씀 버려.
목사님 <laughs> 버리지 않겠습니다.
말씀 버려.
목사님 그러면 교리는 버리실 것입니까?
교리 안 버려.
<laughs> 알겠습니다.
교리 안 버려.
말씀 버리지 않고 교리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리 안 버려. 그렇죠.
만약에 우리가 이 말씀을 버리고 교리를 버린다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정말 거기서 멈춰버릴 거예요.
아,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정말 계속 그대로 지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교리, 우리가 앞으로 주일에는 말씀, 그리고 수요일에는 이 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앞으로 우리가 이 신나는 소요리 여행을 떠나서 우리 진주교회 아유처 여러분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은 아주 이미지 관리하면서 아주 홀리하게.
<laughs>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또 즐거운 모습으로 제 2문 두 번째 질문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우리 친구들 주일날 이제 남은 시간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예배 지금 다 드리고 상당히 지금 피곤한 시간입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주일 사역이 다 끝나고 이렇게 찍으니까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 목사님과 제가 좀 못생겼다고 해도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그렇죠.
<laughs> 예.
이왕이면 목사님 마음은 우리 친구들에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주 깔끔한 모습 더 계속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가 또 활기차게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주일에 말씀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쇼 친구들, 네, 안녕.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